헬롬 경기 중고등부 담당 교육자 김은국 목사입니다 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을 향해서 가끔 이런 소리를 합니다 너네는 정상이 아니야 예 yeah. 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이 가끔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냐고요? 아이들이 너무너무 헌신합니다 애들이 너무너무 순종합니다 애들이 너무너무 교회를 사랑합니다 자기 편리와 이익만 생각하고 철저하게 계산하는 이 시대를 사랑하는 친구들에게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은 정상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래서 저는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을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정말 멋지고 정말 예쁜 친구들입니다. 이런 친구들을 우리 사랑하는 경일교회 성도님들은 격려해 주시고 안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손 잡아주시고 따뜻하게 사랑해 주십시오. 경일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화이팅 중고등부 화이팅중고등부 화이팅! 중고등부, 화이팅! 중고등부, 화이팅! 중고등부, 화이팅! With you, no moment is wasted. Somebody know what to do. Let's go. See the sun now bursting through the clouds. Like Complete. There's nothing like living kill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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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아아아아아아아아 샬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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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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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시대의 멋진 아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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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중고등부 담당 일교의 <laughs> 중고등부 담당을 하고 있는데 다시 샬롬 <laughs> 아 다시